안녕하세요. 방콕묵상 35번째 날입니다. 오늘 본문은 누가복음 13장 22절에서 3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여행하시던 중에 어떤 사람으로부터 구원받을 사람이 얼마나 되는지 질문을 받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써야 한다고 대답하시면서 들어가기를 구해도 못 들어가는 자가 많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당시 유대교에서는 아브라함의 자손이면 모두 구원을 받는 것으로 오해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사람만이 구원을 받습니다. 그 구원의 문이 닫힌 뒤에는 아무리 열어달라고 애원해도 구원에 이를 수 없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저 교회에 와서 예배 시간에 앉아있고 또 선포되는 말씀을 듣는 것에 머물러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그 가르침을 따르며 자기를 부인하는 삶을 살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비록 그것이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것처럼 어렵고 불편하고 힘들게 느껴질 때도 많겠지만 그 길에 생명이 있고 그 길에 구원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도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에 힘쓰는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